오차영 카센터예요?
예, 왜, 삐, 삐.
저희 뭐 하세요? 오차영 카센터인가요?
타실 거예요.
엄청 열심히 닦으시네요.
타봐. 이제 내가 엄마 타세요. 엄마 타대.
엄마 타야 된다고? 엄마는 너무 커서 못 타요.
아니, 여기 앉으면 돼요.
여기 앉아도 되는 거예요? 엄마가 엄마가 타서 무너지면 어떡해요?
이거 두 개 겠어요. 무너, 무너지는, 무너지는, 여기 앉아야지, 미쳐요. 기다리면 괜찮아요.
왜요?
난 크니까요.
차가 커요?
어, 네.
어, 차연이가 그 다음에 못 탔잖아요. 엄마가 타버려서 무너지면.
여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화물 타요.
이거
화물차예요?
네.
어우, 화물차군요. 몰랐네요. 이거 스포츠카 아니에요?
스포츠가 아니고, 예.
응.
이게 팔만 원이라서 아주 아주 큰, 큰 화물 타서요. 그래가지고 타봐도 이게, 이게 오만 칠천 원이에요.
응. 응. 오만 칠천 원이에요? 아까 디스카운트 됐네요. 할인됐어요?
하이 앉아도 삼십
엄마 너야.
어, 어, 차안이도 오만 원이래요.
분이에요. 삼십 분이에요.
삼십 분이라고요?
네.
삼십 분밖에 못 한다고요?
네.
음, 오만 원에 삼십 분이면 너무 비싸잖아요.
하나만 한 거예요. 그게 비싼 게 아니라 자동차가 이게 바퀴가 이렇게, 이렇게 고장, 이렇게 바퀴는 이렇게 고장난 차요. 고장난 차. <laughs>
나 안 탈래요.
고장난 차. 엄마 보자. 이게, 이게 다 커요.
돌아갔다.
네, 거래 종료할게요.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커요.
빠이빠이.
그래가지고 여기 오면 안 되지요.
이게 이게
차를 잘 못 파시네요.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저기다가 놓으래요. 여기는 타운에만
아, 이게
바나나.
다시
바나나예요? 갑자기 바나나예요?
이게 핸들이요.
이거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아, 그 핸들이죠? 바나나 아니랬는데요?
이거 핸들이야. 빨간 차는 빨간 타고 빨간은 타고 와 갑니다. 험.